와, 이쁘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시로에 갑니다. 저는 교토 가와라마치에 있는 지점을 방문했고 위치는 여기입니다. 스시로는 제가 일본 갈 때마다 꼭 한 번씩 가는 곳인데 가성비나 맛으로 웬만한 스시집 다 이겨서 영상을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스시로 바로 갑니다.
지하로 들어가는 형식이었고 키오스크로 좌석을 바로 예매해줍니다.
64번으로 가면 됩니다. 우린 여기 있네. 으쌰. 뭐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서 한국어로 바꿔서 주문하면 됩니다. 저는 일단 연어로 시작할게요.
저는 스시를 먹을 때 항상 연어로 시작하는데 이유는 없습니다.
연어.
스시로에 와사비랑 간장 담을 종지가 없어서 매번 첫 그릇에 부어놓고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마스기르.
괜찮아?
난 상관없어. 한번 먹어볼까? 참치가 왔습니다.
근데 왜 엄마 건
라멘 맛있네. 너무 양이 적어서 문제야.
그냥 한 사람 먹긴 괜찮지. 이거 먹어.
그냥 딱 혼자 먹게.
그러기에는 좀 가격이.
기억은 잘 안 나지만 한 6, 7천 원 했었던 것 같습니다.
2, 3천. 제가 주문한 가다랑어. 생강이 좀 올라가 있네요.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묵직한 맛. 식감이 신기하다. 가다랑어. 맛있네. 나 새우를 또 좋아해서 가리비랑 대하 한번 주문해볼게. 나 이건 안 먹을 것 같아요. 좀 맛이 없다.
해산물 그려져 있는 소스였는데 그냥 일반 간장만 드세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봐. 가리비가 도착했습니다. 와, 그냥 살살 녹는데? 가리비? 엄마 하나 먹어볼래? 특제 대하 절임 뭐 대하 뭐 어쩌고저쩌고인데 먹어볼게요.
야, 이거 하나씩 먹어.
이건 뭔데?
불향이 되게 좋다. 근데 제가 원래 새우 꼬리까지 다 먹는데 이건 너무 딱딱해서 못 먹겠다. 엄마가 갑자기 뭐 이렇게 많이 시켜놨어. 이게 새우 튀김 아보카도 롤, 이게 해물 아보카도 가다라고. 아보카도 매니아네. 이게 해물 아보카도 육회 먹어볼게요.
음.
응? 이거 뭐지? 성게알 느낌 나는데? 이거 맛있다. 이거 가성비 성게알 같은 거. 그 다음은 새우 아보카도 롤. 롤은 내 취향 아니야. 특제 절인 참치래. 막 시켜서 뭐가 뭔지도 모르겠어.
음.
맛있지 이거.
음.
특제 절인 참치. 어? 잠깐만, 여기 우리 이거 안 먹고 있었네. 나 뭐 빠진 거 같다 했더니 이걸 안 먹고 있었네. 아, 나. 제가 또 고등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등어 초절임이랑 광어 지느러미, 도미, 이때쯤에 방어를 먹을까 등뼈살을 먹을까. 일단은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맞다. 이게 뭐지? 내가 봤을 때 이게 방어초밥. 아, 뭔지 모르겠어. 그냥 먹어봐 일단. 아, 이게 도미, 이게 이케지마 방어. 고등어부터 먹어봐야겠다.
그건 뭐야?
응? 고등어 구워놓고 식혀놨다가 밥 위에 올려 먹는 느낌.
그러니까 그냥 고등어 구이네.
그 다음에 광어 지느러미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고수 안 좋아하는데.
그건 나뭇잎이야?
고수 나뭇잎인가?
야채, 야채. 아니, 아니, 먹는 거야, 야채. 왜?
향이 별로야. 내 취향 아니야.
아, 고수인가?
아, 맛없어. 광어는 그냥 한국에서 먹으세요. 그 다음은 도미. 도미 겁나 쫄깃쫄깃하다. 마지막으로 방어. 이거 그냥 사시미로만 먹어도 맛있겠다, 방어. 오독오독하고 먹자 엄마. 음료수 하나 먹을게요. 메론소다. 참치 육회. 연어알 군함 한번 먹어볼까? 성게알 오징어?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메론소다. 메론소다 이렇게 오네요. 빨대는 없나? 남자가 뭔 빨대야? 마셔야겠다. 아, 진짜 맛있어, 진짜.
어디 한번 먹어. 진짜 맛있어?
이게 진짜 내 취향이에요. 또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성게알 오징어 무침, 그 다음에 이게 참치 육회, 그리고 연어알 군함입니다. 먹어볼게요. 아니 근데 진짜 메론소다 왜 한국에서 안 파냐고. 일단 참치 육회부터. 근데 진짜 맛있으면 엄마 하나 먹어봐.
배불러서 안 돼.
진짜 그냥 육회 맛인데? 그 다음은 성게알 오징어. 어? 아, 이건 절대 먹지 마세요. 이거 소변기 핥아먹는 거야. 연어알 연어. 톡톡 터진다, 알이. 엄마 이거 하나 먹어. 잘 먹었습니다. 몇 개 먹었냐? 딱 20번 주문했네요. 계산. 결제 시작. 총 합쳐서 어? 아니 이렇게 먹었는데도 36,000원밖에 안 나왔어. 마무리로 말찬지 녹찬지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들고 QR 찍어서 계산하면 된다고 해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이렇게 넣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스시로를 먹어봤는데 웬만한 스시집 먹을 바에 그냥 스시로 와서 그냥 먹는 게 개이득이다. 맛있습니다.